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함께 나눌 말씀 시편 62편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이유정 목사님의 오직 주만이 혹은 내 영혼이 잠잠히라는 찬양곡의 모티브가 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시편 62편이죠. 이 찬양곡의 작곡가이신 이유정 목사님은 지금까지 180여 곡을 작곡하셨다고 합니다. 그중 많은 곡이 시편을 통해 탄생했다고 해요. 한 인터뷰에서 이 목사님은 성경에서 가장 본인과 잘 통하는 말씀이 다름 아닌 시편이라고 하셨는데요. 믿음의 선배로서 다윗을 가장 존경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시편과 함께 자신의 젊은 시절을 보냈고 그럼을 통해 많은 치유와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시편 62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로 가득한 노래입니다. 삶의 많은 부분들이 믿음을 꺾어버리려고 달려들지만 시인은 두려움과 실망, 고통과 같은 파괴적인 모든 위협 앞에서 하나님이 힘이시고 자신의 요새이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의 실체 앞에서 믿음으로 잠잠히 노래하는 시인의 언어는 우리의 영성을 깊게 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모임이나 그룹에서 사람들의 주의를 끌 필요가 있는 상황에 있어 보셨다면 화려한 달변보다는 침묵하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임을 아마 아실 겁니다. 교실에서 선생님이 침묵하고 강단에 나온 화자가 입을 다물고 있을 때 딴짓을 하거나 다른 생각에 잠겨 있었던 학생들이나 청자들조차도 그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화자의 침묵은 뭔가 예사롭지 않은 일이 벌어졌다는 신호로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청자들은 그에게 집중하면서 소통이 왜 끊겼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스피커들은 이러한 침묵의 힘을 이용한다고 하죠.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며 또 고난의 시간을 지나며 이러한 영적 침묵을 지켜야 할 때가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종종 너무 지체해서 문제를 야기하기도 하지만 너무 서둘렀기에 이를 그르칠 때가 있음을 봅니다. 때로는 신앙의 여정에서 너무 빨리 판단하고 계획을 세우고 결론을 예측할 때가 종종 있다는 거죠. 금일 말씀 1절에서 4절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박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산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네.
곧 넘어질 담처럼 흔들릴 수밖에 없고 배신과 모함 때문에 얼마든지 탄식과 불평을 쏟아낼 수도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잠잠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반석이요 또 구원이요 산성이요 나아가 피난처이심을 확신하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결론을 시인이 어떻게 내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깊은 묵상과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결론이었습니다. 여러분, 불을 꺼야 양화가 잘 보이듯이 우리 인생의 고난을 통해 우리의 자아가 깨지고 우리 내면의 소리가 꺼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러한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다면 주님 주시는 인내로 이 상황을 묵묵히 마주하며 주님의 개입을 기다리며 그 침묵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에서 8절 말씀이 이렇게 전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좇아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로다. 네, 여러분, 시인은 자신의 상황이 자신의 영혼을 낙담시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자신의 영혼을 향해 잠잠하라고 외칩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자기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세상은 내가 세운 계획들, 진정성 있는 삶을 이루기 위해 내 희망을 성취하기 위해 온갖 열정을 불태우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고요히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통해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바라보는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러한 성찰이 있었고 묵상이 있었기에 시인은 누가 뭐래도 아무리 상황이 자신을 배반해도 구원과 영광의 주체는 다른 이가 아닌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가는 상황에 주저하지 않고 그 상황이 우리의 상수가 될 때 우리는 그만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무기력한 분으로 여기게 되죠. 하지만 시인은 그러한 상황으로 들어가며 자신의 하나님이 무기력한 분으로 간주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침묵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의 주인이라고 자신의 영혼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연약하기에 상황에 의해 나의 마음이 갈대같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게 좋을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상황이 바뀌고 내가 갈팡질팡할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 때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나의 구원과 영광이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 마주한 그의 침묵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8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문제를 이제 자신에게만 가둬둘 수 없어 공동체에게로 확장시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자신 안에 넘치고 또 넘치다 보니 자신에게만 가둬둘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리고 계속 전하죠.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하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치심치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도다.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네. 시인은 그리고 이제 백성들의 시선을 대적들에게 돌려 피난처이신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대적과 자신들을 비교하는 대신 그들을 하나님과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적들이 너무나 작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표현합니까? 적들이 한낱 입김뿐이고 저울 위에 묻은 티끌에 지나지 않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침묵과 기다림에서 태어난 귀한 시인의 묵상이 고난 중에 있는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주고 우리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이것이 묵상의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다림의 힘이에요. 상황이 하나님을 무기력한 분으로 만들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온 우주의 주인이심을 우리 각자의 영혼에게 일깨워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어려움을 지나가는 분들, 빨리 이 시간이 끝나길 원하시죠? 아무 희망이 보이지 않으시죠? 남들은 다 잘 되는데 왜 나만 이런지 모르겠다고 말하고 싶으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샘물을 팔 때 흙탕물이 막 나오다 맑은 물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폭풍 안으로 들어갈 때 많은 원망들이 흙탕물처럼 쏟아져 나옵니다. 통곡과 원망과 눈물이 한참 쏟아지는데 여러분, 이런 것들이 다 끝날 때까지 종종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십니다. 한참 시간이 흘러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초연하게 보고 인정할 때 그때부터 그분의 은혜가 우리 삶에 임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나의 생각과 계획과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함을 깨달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개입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신 분이 누구십니까? 주님입니다.
누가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까? 주님이세요. 지금 혹 폭풍 속을 헤매고 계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이 버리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이 시작된 거예요. 그 폭풍이 지나간 후에 여러분은 예전보다 더욱 친밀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여러분 용기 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에 인생의 폭풍을 경험하고 있는 분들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눈물 흘리고 순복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앞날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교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키워주심을 인정합니다. 내 사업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길을 열어주시고 기회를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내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이 거할 틈이 없었던 것을 내가 회개합니다. 폭풍을 통해 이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